맛있어? 맛있어? 미니랑 <clears throat> 잠들기 전에 엄마 무릎 위에서 아주 그냥 치석검 씹기. 미니 자기 전에 이걸 제일 좋아해요. 맛있어? 너 엄마 무릎 아픈데. 응? 아이고. 애기, 애기. 안녕. 모두 잘 자요. 내일, 뭐, 내일만 출근하면 모레 한글날 이제 쉬네. 모레 엄마랑 하루 종일 있자. 언니. 안녕. 이제 미니 유치도 거의 다 빠졌는데 위쪽 어금 위쪽 뭐지라 그러지? 윗니 날카로운 게 하나가 안 빠졌어. 이렇게 해주면 좀 빠지려나? 음. 맛있죠? 안녕.